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여러분 저도 가끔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하거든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꾸준히 사는 템이랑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추천드릴 만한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도 한국에 살아서 올영 세일에 맞춰서 딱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그게 너무너무 아쉽거든요. 이번 올영 세일에 제가 구매한 제품들 중에 하나인 요 브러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원래 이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하나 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에 이걸 안 가져가가지고 너무 불편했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이 브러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게 되기도 했고 너무 매일 쓰는 브러쉬여서 제가 또 하나를 구매했는데 퀄리티도 똑같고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 피카소 요 백팔 번 브러쉬는 원래 블러셔 브러쉬로 나온 친구인데 요게 모질이 너무 부드럽고 훌렁거려서 저는 웬만한 색감이 있는 막 맥이나 디올이나 샤넬의 되게 쨍한 색감의 블러셔 브러쉬로는 괜찮은데 저희가 쓰는 되게 은은한 색감은 발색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잘 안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오히려 파우더 브러쉬로 씁니다. 여러분 제가 로라메르시에 파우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파우더를 묻혀놓은 다음에 얼굴에 털어주는 작업을 늘 하는 걸 Get Ready에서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가장 좋은 브러쉬인데 뭔가 이렇게 눈가에 떨어진 아이섀도우를 정리해주거나 아니면은 뭐 파우더를 털어내거나 은은한 하이라이터를 얹거나 아니면 진한 블러셔를 발색할 때 정말 정말 좋은 브러쉬인데 뭐가 다르냐, 다른 브러쉬랑 뭐가 다르냐 할 때 이 모질이 정말 부드러워서 얼굴에 자극이 없고 그리고 파우더를 털어낼 때는 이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 작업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털어내고 세척하고 나서 모양도 잘 유지되는 편이고 피카소의 이 브러쉬만큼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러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각질 제거제를 백화점 제품, 뭐 이솝 제품도 쓰지만 요 닥터지 제품을 좋아하는데요. 요 제품이 굉장히 부드럽고 자극 없으면서 얼굴 이렇게 때가 밀리면서 어, 하고 나면 뭔가 좀 깨끗하고 말끔해진 느낌이 들어서 뭐 블랙헤드가 없어진다거나 막 화이트헤드가 막 빠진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얼굴 위 표면에 있는 각질들은 좀 정리되고 말끔해지는 느낌이라 그 다음에 화장, 그 다음 날에 화장이 잘 먹는 느낌이어서 좀 요거를 또 잘 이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한 그날 밤에는 수분크림을 원래 사용했던 양보다 두 배로 얹어주고 자고 나면 그 다음날 확실히 화장이 좀 잘 먹는 그런 피부 표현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꾸준히 구매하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한국 가면은 한 번도 빠짐없이 매번 구매한 제품이 있는데요. 아리얼의 스트레스 릴리빙 퓨어풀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 얘는 제가 삼 년 이상 소개드렸을 거예요 아마. 그냥 이게 만족스럽고 제가 워터프루프 제품 그리고 마스카라도 막 진짜 막 이십 번씩 코팅하는 그런 애라 제 눈이 어, 어느 정도로 빨리 지워지는지 이런 걸 알기 때문에 만약에 요걸 써봤는데 다른 제품을 썼을 때 이것만큼 완벽히 말끔히 빨리 안 지워진다 하면 또 그냥 다시 얘를 구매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재구매로 이어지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이렇게 좀 납작해서 지금 몇 개 안 남았지만 늘 재구매로 이어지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좀 집에 두고 쓰는 제품은 해서린의 원킬 패드인데 얘는 제가 옛날에 협찬으로 받았던 제품인데 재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칠십 매가 들어있고요. 그냥 얼굴 전체를 한번 지워내주고 화장 진하게 한 날에 눈도 지워내고, 눈도 이거만큼 잘 지워지거든요. 눈도 지워내고 피부도 쓱쓱 한번 닦아준 다음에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젤 해주고 그 다음에 클렌징 폼 써줍니다. 그래서 이 해서린의 원킬 패드 이것도 진짜 이렇게 딱 한 통 두잖아요. 그럼 집게로 한 장씩 꺼내서 쓰면서 화장 클렌징이 말끔하게 더 편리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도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클렌징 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요거는 어, 건성이신 분들은 추천 안 하고요. 저같이 지복합성이나 지성이신 분들 추천드리고 싶어요. 좀 뽀득뽀득 닦여나는, 좀 뽀득뽀득 닦아지는 클렌징 후에 좀 되게 말끔하고 뽀득뽀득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클렌저입니다. 그런 클렌저로 어, 샤넬의 그 르블랑 라인의 그런 클렌저가 있고 디올의 화이트닝, 보통 화이트닝 라인의 클렌저를 써보신 분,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완전 당김 없이 막 촉촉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요. 되게 뽀득뽀득 깨끗하게 닦여지는 느낌이어서 저는 좋았거든요. 그래서 건성이신 분들보다는 저같이 지복합성이신 분들이 잘 쓸 것 같고 대용량이어가지고 뭔가 메이크업 많이 한 날에 요거 하나 지워주고 그 다음에 요거로 마무리해주면 되게 깔끔한 느낌이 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원래 젤 아이라이너를 항상 쓰잖아요. 근데 요즘에 붓펜 아이라이너로 바꿨거든요. 제가 붓펜을 안 썼던 이유는 그냥 젤, 젤 아이라이너가 늘 편하기도 했고 그 젤 아이라이너 제가 쓰는 뭐 맥의 브러쉬나 이런 브러쉬들에 비해서 이 붓펜 아이라이너의 고정감이나 그러니까 그려지는 게 뭔가 손에 익숙하지 않아서 안 썼던 것 같은데 최근에 이걸로 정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붓펜 아이라이너로 그린답니다. 얘는 이제 클리오의 샤프 쏘 심플 워터프루프 펜 라이너라고 해갖고 이 펜슬 라이너를 원래 써봤는데 그냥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냥 괜찮다 싶었는데 요거를 한번 이제 써보게 된 거예요, 붓펜을. 근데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날렵하게 이렇게 싹 빠지는 느낌이랑 어, 부, 이런 브러쉬 크기나 약간 펜이 훌렁거리지 않고 싹싹 잘 그려져가지고 요즘 너무 반해가지고 이거 두 개를 더 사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붓펜 추천드리고 싶어요. 클리오가 뭐 저는 클리오 잘 쓰는 편인데 요것도 좋았거든요. 근데 저는 제 취향은 요거. 요게 조금 더 좋은 느낌? 그래서 이거를 많이 쟁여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템에 넣었던, 저는 펜슬 중에서는 펜슬도 이번에 진짜 많이 샀어요. 또 더 좋은 게 있나 싶어가지고 뭐 거기 그 펜슬 라이너랑 마스카라 모아놓은 그 칸 있잖아요. 거기서 유명하고 잘 팔린다는 라이너 다 샀는데 결국에는 클리오의 익스트림 젤 프레소 펜슬 라이너, 이거 색깔별로 모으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먼저 가이드라인을 빼주고 제가 다음 get ready 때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걸로 늘 가이드라인 빼주고 그 다음에 이 붓펜으로 한번 쫙 해주면은 눈이 딱 또렷하게 잡히는 느낌이어갖고 저의 지금 최애 펜슬 라이너와 최애 붓펜 라이너 이렇게입니다. 어, 저 이 데이지크 마스카라 찾는데 조금 이번에 오래 걸렸어요. 올리브영에서 많이 없어진 건지. 그러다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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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강남점에서 찾았는데 어, 결국에는 이 제가 이거를 거의 다 쓴 거를 가지고 가서 어차피 이거 많이 쟁여올 거니까 이러고 나서 이 데이지크 마스카라를 가져간 거였는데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른 제품들도 여러 가지 써봤고 좋았어요. 좋았는데 뭐 나쁘진 않았는데 이 데이지크만큼 제가 코팅을 막 진짜 많이 했을 때 컬이 이렇게 짱짱하게 올라가 있는 마스카라가 별로 없는 거예요. 뭐 클리오도 괜찮아요. 클리오도 괜찮은데 지금 제가 이 데이지크 그 솔 크기에 너무 적응을 한 상태라 저한테 너무 익숙해져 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강남에서 찾아가지고 강남에서도 이렇게 하나를 쟁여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 어, 여성 청결제인데요. 요렇게 생긴 여성 청결제가 있습니다. 뭐 샤워할 때 쓰는 여성 청결제 제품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가지고 가방에 하나씩 꼭 가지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닦아내주고 그 다음에 헹굴 필요가 없어가지고 너무 편하게 쓰는 제품인데 어, 되, 저는 되게 오랫동안 사용한 제품이고 뭐 생리할 때나 좀 찝찝한 날에 화장실에서 이렇게 한번 닦아주면은 그냥 깨끗한 느낌, 청결한 느낌에 불쾌한 냄새나 이런 것도 잡아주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제가 맨날 가지고 다니는 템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께 소개를 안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뭔가 저한테는 뭔가 생리대나 뭐 템폰을 가지고 다니는 것처럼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라 소개를 안 드렸었는데 이번에 제가 제 친구한테 이걸 줬는데 친구가 막 왜 이렇게 좋은 거 안 알려줬었냐고 해서 친구들도 다 구매하고 되게 만족한 제품이라 어, 이거는 그냥 워낙 유명하고 다 여성 청결제 여러분들 쓰시는 브랜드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혹시 궁금하실까봐 한번 보여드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가지고 다니면 뭔가 어, 찝찝한 날에 좀 상쾌하게 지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머리를 가끔 웨이브하는 날이 있는데 요거 괜찮더라고요. 제가 원래 사실 제일 좋아하는 제품은 아베다의 솔트 스프레이인데 그게 단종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을 찾다가 이거는 완전 제일 좋아하는 제품은 아니지만 지금 아베다를 못 구하기 때문에 진짜 두 번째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거는 쏘내추럴 파우더 포름 올데이 세팅 헤어 픽서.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머리를 좀 잡아주면은 그 컬이나 이런 게 조금 유지되어 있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뽕 넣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옆으로 이렇게 길게 앞머리 연출하시는, 여신머리 연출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뿌려주시고 한번 잡아주시면 이게 조금 더 볼륨이 살면서 요 이런 컬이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격도 얼마 안 하고 팍팍 많이 쓰면 냄새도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컬 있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주시면 컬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서 제가 또 올리브영에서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컨실러 스틱 하나 추천해보면은 제가 원래 케이트 컨실러 스틱 추천해드렸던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제가 피부가 요즘 좀 밝아졌거든요. 그리고 밝은 파운데이션을 쓰다 보니까 케이트 그 스틱 컨실러의 가장 밝은 색상도 시간이 지나면 약간 노랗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비슷한데 좀 밝은 색상 없을까 하다가 요즘 쓰는 게 루나의 프로 퍼펙팅 스틱 컨실러 라이트 베이지 일 번 컬러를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워낙 얇은 뭐 아예, 아예 비비만 바를 때도 있고 아예 뭐 프라이머 그 톤, 톤업 프라이머만 바를 때도 있어가지고 그런 날에는 안 가려진 이런 라인 그런 결점들을 요 위에 이렇게 한번 쓱쓱쓱쓱 해주고 똑똑똑 두드려주면은 너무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커버력도 괜찮고 되게 얇게 착 밀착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원래 좀 이런 봉타입 크림 컨실러보다는 스틱 컨실러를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이라 요즘에 또 잘 쓰고 있는 컨실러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템 그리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템들 모아봤고요. 여러분들의 또 올리브영 꿀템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